박근혜 대통령이 8일 정세균 국회의장을 만나 국회 추천 총리를 통한 내각 구성을 제안했다. 지난달부터 대통령이 내놓은 제안들이 모두 국민들에게 거부당하자 내놓은 고육지책이다. 하지만 지금 국민들이 듣고 싶은 말은 즉각 퇴진밖에 없다. 대통령은 지금까지 4번의 국면 전환을 시도했지만 모두 실패했다. 앞서 지난달 24일 국회 연설에서 개헌 제안을 했지만 곧바로 최순실 국정개입 증거가 담긴 파일이 공개돼 좌초됐다. 대통령이 전례 없이 빠르게 대국민 사과를 했지만 이내 거짓말로 드러나 역풍을 맞았다. 안종범과 정호성 등 청와대 비서진의 구체적인 혐의가 드러나서야 교체했다. 김병준 총리를 임명하고 중립내각이라 포장했지만 나홀로 인사 단행으로 대통령이 하루빨리 국정에서 손을 떼야 한다는 주장만 더 커졌다. 급기야 검찰 수사 수용 사과 성명까지 발표했지만 사과 직후인 11월 5일 광화문에 20만, 전국에 30만이 운집하여 사과 대신 하야 구호만 널리 퍼졌다. 이번에도 달라지지 않을 것이다. 우선 대통령 제안은 국회 추천이라는 말 외에 새로운 것이 없다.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이 임명하는 것이 헌법이 정한 절차이고 여소야대에서 국회 동의 구하려면 야당 의견을 듣는 것은 최순실 게이트가 아니어도 해야 할 수순이다. 하지만 무엇보다 박근혜 대통령 제안의 핵심은 대통령직을 계속 유지하겠다는 것이다. 야당과 조선일보가 주장해온 국회 추천 총리를 통한 거국 중립내각은 자칫 박근혜 대통령 하야를 방지하는 안이 될 수도 있다. 범죄 사실만으로도 무기징역이 될지 모를 핵심 범죄 피의자에게 외교안보 통일과 군 통수권까지 맡겨놓고 각자 차기 정권 재창출의 시간과 역량을 벌어보자는 정략적인 사고로 볼 수밖에 없다. 야당이 혹여나 박근혜 대통령의 국회 추천이라는 미끼를 덥석 물게 되면 국민의 시선은 청와대가 아니라 국회와 총리 후보로 거론되는 사람으로 쏠리게 된다. 국회 안에서 총리 적임자와 내각 구성으로 갑론을박하는 정쟁 구도가 형성되면 청와대와 새누리당은 숨 돌릴 여유가 생길 것이다.
우리는 동의할 수도 없고 인정할 수도 없다. 박근혜 대통령은 즉각 퇴진하고 자연인으로 수사를 받아야 한다. 국민들 마음속에서 탄핵된 대통령이 외치를 담당할 수도 없으며 국제적 조롱거리만 될 뿐이다. 아울러 국회에 낸 논의로만 답을 찾으려 해서는 안 된다. 국정수습의 길은 국회 내 협상이 아니라 11월 12일 광장에 모인 100만 개의 촛불 안에 있다. 광장에서 촛불을 밝혀든 국민들이 새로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갈 것이다. 야당은 광장에서 국민들과 함께 해야 한다. 오늘 발족하는 박근혜 퇴진 광주시민운동본부는 11월 12일 서울에서 열리는 민중총궐기를 시작으로 박근혜 정권이 퇴진하는 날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이다.
국기문란, 국정농단, 최순실 게이트의 주범 박근혜를 몰아내자! 12월 10일 민중총궐기 성사시켜 박근혜를 몰아내자!
국민의 지지와 동의를 얻은 자가 헌법과 법률에 근거해 국가 권력의 행사하는 것을 말합니다. 권력의 행사 또한 국민의 이익과 안전을 위해 정당하게 사용한다는 것은 어린아이도 아는 상식에 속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2016년이 다 지나가는 이 시절에 작금의 사태는 상식과 기본이 통하지 않는 그야말로 어처구니 없는 상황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현재의 문제가 아니라 일본 제국주의에 의해 나라를 빼앗긴 시점에서 시작해 남북 분단으로 이어진 현대사에 늘 있어왔던 한국 보수 정권의 문제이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오늘의 사태를 우리는 국정농단이라고 합니다. 국정이란 나라의 정치를 말합니다. 여기에 농단이란 이익과 권리를 독점하는 것을 말합니다. 맹자의 공손추에 나오는 농단이란 돈벌이에 미친 상인이 이익을 독점하기 위해 나라의 정치를 좌지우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태민, 최순실 일가를 위한 지금까지의 정치에 대해 비참함을 넘어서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사기를 치면 사기죄, 도둑질을 하면 절도죄라고 하고 감옥에 갑니다. 특정 가족의 부귀영화를 위해 5천만 국민을 버리고 오로지 그들의 이익과 돈벌이를 위해 나라를 운영했다면 도대체 이것은 무슨 죄일까요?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죠. 그 전에 더 이상 정치를 할 수 없는 대통령직을 이제 그만 내려놓으시고 정당한 법 집행을 통해 정당한 벌을 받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즉각 퇴진하라! 11월 12일 민중총궐기 성사시켜 박근혜를 몰아내자!